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드디어 초짜가 이벤트, 아니 이벤트라고 좀 말하기도 좀 거시기하네요. 초짜와 함께하는 동출. 드디어 제가 그 계획, 옛날부터 그 계획을 좀 세웠습니다. 근데 아이고 뭐 핑계 아닌 핑계로 바빠갖고 그 진행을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뭘로 할까 엄청 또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배스 낚시를 해야 할란가, 바다 갯바위 그 원투 있잖니, 원투를 해야 할란가, 선상 낚시를 해야 할란가, 그런 고민을 겁내 많이 했습니다. 내린 결론이 뭐냐, 그 선상 낚시입니다. 선상 낚시. 그래갖고 제가 그 독배 배 한 척을 빌렸어요. 빌려갖고 같이 이렇게 동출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갖고 그 날짜는 이렇게 자막으로 다 나가요. 지금 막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날짜는 지금 6월 30일, 6월 30일이요. 대천항 몬스터호에서 그 광어 다운샷을 하려고 합니다. 그 물은 8물이에요. 8물. 그래갖고 봉돌은 40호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참여 방법, 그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나 이렇게 다 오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배가 노아의 방주같이 겁내 커갖고 다 수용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 이렇게 하지만은 딱 10분을 모십니다. 10분. 왜냐면 그 제 지인분 한 4분 정도 그 특별히 이렇게 좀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날만큼 좀 옆에서 이렇게 좀 도와줘라, 좀 이렇게 부탁을 해갖고 흔쾌히 또 이렇게 허락을 해주셔갖고 또 이렇게 제 지인분 몇 분 이렇게 모시고 나머지 10분을 이렇게 같이 함께 동출을 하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요, 제 이 영상 밑에 댓글 있죠. 댓글에다가 성별, 남, 여 꼭 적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남성분 7, 8분 정도 하고요, 여성분 한 두세 분 정도 해갖고 10분을 맞추려고 합니다. 그래갖고 성별, 낚시 경력, 뭐 예를 들어서 뭐 선상 낚시 경력이 없어요. 아예 없어. 그럼 아예 없다 그냥 적으셔도 되고, 먼저 몇 번 해보셨으면 그냥 몇 번 대충 그냥 적어 그냥 대충 제가 알아서 그냥 볼란게요. 그 이메일 주소나 카카오톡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제가 개별로 이렇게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확 다시 한번 날짜 말씀드릴게요. 2018년 6월 30일 대천항 몬스터호, 출조점은 낚시쿤입니다. 낚시쿤. 그래서 광어 다운샷 8물이고요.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낚시 끝나고 이렇게 입항하잖아요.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짤 것이에요. 가위바위보를 짜갖고요. 그 단 한 분, 최고 그 가위바위보 실력을 가지신 분 단 한 분께 그 대천 오글리 통나무 펜션 숙박 무료권을 드리려고 합니다. 12명에서 13분, 집 한 채 통째예요. 그냥 이거 하나를 빌려준 게요. 가족분들이나 친지분들, 친구분들끼리 막 우르르 막 민족 대이동 막 한번 해갖고 놀러 가셔도 좋아요.
단 한 분께 드리는 겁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이렇게 막 욱해갖고 맥없이 막 고기 좀 안 잡힌다고 욱하거나 밑걸림 막 서로 엉켜갖고 욱하실 그런 분들은 좀 이런 좀 참여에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그날만큼은 진짜 좋은 가족 같은 분위기, 조과에 막 이렇게 막 신경 많이 쓰지 않고 재밌게 노실 분들과 함께 이렇게 재미난 그런 광어 다운샷을 하고 싶기 때문에 꼭 그런 분들 성격 욱하시는 분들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6월 30일 날 제가 개별로 연락을 드리겠지만 6월 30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날 봬요. 이상 초짜낚시였습니다.